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나서 안 된다 해도 그거 뭐 한다고 그 들어가갖고 오도 가도 못하고 이제 어쩌노?
어?
형이 뒤로 내려가야 되지. 뭐 나중에 밖으로 못 올라오겠습니까?
알아서 하겠지, 나 알아. 아, 알아서 하겠대.
못 올라오겠는데. 축 내라고 내려가, 축 내라고.
못 오겠다. 헤이, 밖으로 가라. 못 온다.
어, 된다, 된다, 밑에 된다, 된다. 축 내라고. 축 내라, 축. 축 내라, 축. 뒤로 빠꾸 해갖고 형님. 너, 너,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안 돼, 못 올라오겠는데. 어?
아, 또, 또, 형님, 됩니다. 밑에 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밑에 돼.
밑에 다 된다.
저 뒤에 축, 그 다이가 돼.
저, 저 된다고.
어디에 닿아야 되는데?
밑에 된다고, 여기.
뒤에 이거 중간에 이거 뒤. 어, 어, 돼이다고. 축 올려야 된다 이게. 축 올려야 돼.
올리라고 다 된다고, 밑에.
축 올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못 나간다.
축 내리쇼 다시 빨리 형님. 뒤로 내려가면 어느 정도 이게 그게 아니라 앞에는 무게가 있어갖고 안 돼, 형님. 오도 가도 못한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사진 찍어갖고 전부 몇시 그 올릴 거야.
야, 야, 여 앞바퀴에 여 안 내려가고 저 나무 하나 공가봐라.
뭐 해줄 건데? 뭐가 좀
아씨,
동영상 촬영해야지, 동영상.
어, 살리도 빨리 밀어라, 이제. 어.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된다 해도 이거 뭐 한다고 그 들어가갖고 오도 가도 못하고 이제 어쩌노?
그래, 빨리 이제 나올 건데. 어? 형님, 형님, 어쩔 건데?
어? 뒤에 다시 땡기 주도 올라오잖아, 가면.
니 저 땡기려 봐라. 이배로 가지고 땡기 봐라.
안 합니다.
아이고 탔네야. 아이고 탔네야. 야, 유튜브에 뭐, 뭐, 뭐 그래도 내 유튜브에 올릴 거다. 어?
안 된대도. 거꾸로 이어나니까 거꾸로 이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거꾸로 이어갖고 이거 들어가지고 들으면 돼.
아, 요, 요, 요서 서가 그냥 뽀뽀. 아, 예, 알았습니다.
뒤에 사람 뒤에 사람.
고기보다 작은 못하네.
아니 그 친구가 나오는데 개인다고 그 가게 있는데 그거는 모르고.
실수 나왔다 이제.
아니 이게 가게 이게 보통 가게 아닌데 그 뒤에서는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가 안 되고, 와.
이래 밑에 옆에 아, 뭐.
어, 그, 그치. 니는 모르잖아.
저 해놨네, 이게. 모르는 게 그 처리해놨습니까, 그 뭐.
아, 해놨네.
와. 그만 여기 집으로 안 되고.
와, 살짝만 대면 되거든. 저쪽에 돼 있나?
와.
되나? 됐다. 그, 차 잡지 말고, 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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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쫄기는, 씨.
자기는 하나도 안 하면서 와, 옹이한테 가만히 있는 옹이한테 자꾸 오라 샀노.
형님. 차가 넘쳐가지고 작업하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차 왔는겨.
자, 요 오고 있어요.
사장님 차 왔어요.
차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
오고 있다고. 그 한 방에 한 방에 하지 한 방에.
아, 요 오네.
저 웅이 차 좀 빼줘보라.
그네, 요, 와, 요 밭 주마.
옆 옆에 뛰어든다 게.
예, 머리를 저쪽으로. 그래, 아, 철판을 먼저 실어야 된다고요.
아, 일단, 일단,
아, 지게차로 들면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잘래.
어, 한 번 더 반동을 주라. 웅아, 던데, 발.
막 그거 그거 찐다 임마. 하나 크잖아.
웅아, 니.
구부러진다. 답도 없다 구부러지면 엄마.
떨어지도 뭐 꺼진대.
아, 저 뻘, 뻘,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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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맞아.
어떻게
한쪽만 일단 걸어가. 일단 바로 세워가지고.
아니 저거 올리프리에 저거.
아니, 아니, 그거 밑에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 하나 더 있긴 하나 더 있대.
그러면 그거 올리가 같이. 아이고야, 철판대기 참.
아, 철판들 넣을 수 있는데.
요로 집어넣어지겠나?
갈고리 없습니까?
잠깐만 있어봐라. 밑에 밑에 내려놨나 오늘. 벨트가 돼 있노?
이거 보자.
어디 있노? 아니 그냥 걸튀기만 실 내려놓기만 내려놔봐라. 그 저쪽에 철판 안 떨어지겠나?
되는데.
그걸 땡기라 땡기라 땡기라. 이거 쓰고 버려야 돼.
아니, 웃자다 그래, 그래, 그 이 시기 그래 받아진 거 이제.
진영역에도 그때 그 출애를 넣지가 빵가 씌워 넣을 때 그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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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근데 사준됐지, 사준됐지. 맞지, 맞지.
그 내 장하고 뭐시 옷이고
나, 나사에서 그 터질라게.
형님 그때 저 들리게 몇 번에 집에 깨갖고 제가
안 되면 니가 쭉 와야지.
씨
철판만 안 떨어지면 된다.
철판 좀 밀어줘야 되겠네, 앞에. 예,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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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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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땡 온다.
땡겨 땡길로 오면 된다. 나온다 니가 밭.
아이고, 회장님. 뭐 너무 많이 먹으니까 회장님도 뭐.
지금 복캠 찍고 있으면.
응.
아, 저 나오겠네. 니 또 유튜브 또 나오더라 하면서. 내 많이 보고 있다, 그거.
어, 벨트 바꿔야 돼.
일단 요 앞에 가면 찍고 있어.
옆구리 박아버려. 옆구리 박아버려.
형님, 저 밑에 배수관 있다, 배수관 형님. 저 장보고 가는 거 푸는 거 그거인데, 이게 깨진데.
어, 저 뒤에 저 위에 그래야 된다. 저 위에, 저 위에 적재하면 저 위에 그래야 된다.
바 형님 두 개 가져오시고 가면 저 발판 해가지고 양쪽 들어보면 안 됩니까?
어, 맞다. 아, 저, 저 부사부 뭐.
아, 저 발판에 그 부사보면 큰일 난다.
저, 뭐 하나 묶, 묶던가 묶어야겠는데. 에이, 저 깔, 깔깔이발 저거 못 쓰나?
다 터잡은데.
어?
다 터잡은데.
터줘도 이거 나머지 있잖아. 아, 됐다, 됐다. 오늘 저리 가봐라. 이거 묶어봐라. 저 반대편에. 이 가라. 저 반대편에.
가도 못 오는데.
음, 그 대충, 대충 묶어봐라. 잠깐만 있어봐라. 배, 발, 배, 잡아봐봐. 일단, 일단 오늘 묶어라.
그, 그, 그대로 대충 하면 된다, 이게.
아, 예, 알았습니다.
어?
알았습니다.
근데 자원을 살피고
와, 저 뻔히 저 정도 밀려갈 정도면. 천만 다행 진짜 뻔히 저 정도 밀려가면 사람이 뭐 진짜 맞지? 선운이 선운.
그래도 뻘에 받치시니까 이거다.
그러니까요. 뻔 아니고 그랬으면은 많이 다치실 텐데.
이것 때문에 옹아, 이거 중심 안 잡히는데 뒤에 하나 더 걸어야 되는데.
와, 이, 한 요만, 지금 한 요만큼 이거 돼인데.
철판 때문에
와, 나온다. 와, 우리 형이 다리 말았네.
그 수도 안 때리겠나?
예, 그럼 와, 됐다, 됐다, 공격 안 된다, 공격 안 된다. 일단 들어보죠, 이게.
저,
아, 이 차가 뒤로 끌려오기 때문에 되겠는데.
아이씨.
대가리를 저 행임차를 이어갖고 대가리를 당겨야 되겠는데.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웅아, 니 차 저 세워봐봐. 니, 어, 니 차 저 세워봐봐. 그래, 벨트를 길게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당기고 하고. 니 이게 니 저 턱 안 되겠나, 니 들어오면서.
내 차는 이거 현행임차를 이어야 돼. 행, 되면 해놨지.
해외차도 돼.
자, 일단 저 대봐라. 저 대가지고.
저, 저 차에 가지고
아씨.
조금만 더 물어보지, 형님.
풀으라고.
예. 뭐, 뭐, 뭐.
나봐, 나봐, 내 걸어볼게. 이,
이, 잡아지. 저 구, 구멍 있네. 요 앞에 요 배가 나오니까 안 되는 겁네, 또. 아니, 그 구멍 보이는데 가면 되지, 형님. 됐다. 감고.
천천히 당겨, 천천히, 천천히.
감아, 감아.
현아, 붕 뽑아, 더 세워라.
붐을 세워보시오, 붐을. 붐을 들고.
자, 스톱.
어.
어쩌라고?
잠깐만. 틸라 그 조심해라. 현아, 살 감아봐봐. 천천히. 잠깐만. 현아, 살 천천히 풀어봐봐. 천천히 풀어봐봐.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우리 서 벌써 피가 됐어. 어? 벌써 피가 됐어, 근데.
버리고 체인 꼽힌 거 있잖아. 그걸로 적재하면 길게 엮여.
이게?
어.
근데 이제 이리 잡고 이제 이거를 쭉 하노.
어, 잠깐만. 체인, 체인 그 길게 가져온나. 어, 그렇지. 적장 위로 올리고. 두 콘 한 간 놓고 걸어.
뒤로 형님, 좀 더 밀어야 됩니다.
그 벤치인데.
좀 더 밀어야 됩니다. 약간.
아.
이거 중심 안 잡힌다.
팔 반대면 안 돼요.
어, 중심. 최대한 땡기라. 잠깐만, 잠깐만. 후크 놓을 테니까. 뒤로 더 땡기, 더 땡, 됐네.
오오오오.
더 땡기라.
어우, 씨, 놀래라, 씨.
더 땡기라. 안 되는
우와, 씨.
놀래라, 씨.
됐다. 걸어. 됐다. 내려놓.
와, 이거
괜찮다, 안 하나, 마.
뭐 그거 갖고 그러노?
그때로 막 그러지, 이게 떡으로 씨, 저저저저 때리는 게 분명히.
아니, 뭐, 하, 뭐, 일, 이 년 봤나, 뭐. <laughs> 형님, 그, 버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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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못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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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 안 하더라. 니한테 전화 왔더라.
내가 전화했지.
아, 니가 전화했더라.
어, 어, 야, 잘못 꼈다.
아니, 카메라를 내가 보고 있었다니까 나도.
하긴 하대, 아이고, 나 그러니까 꼈다 이랬다. <laughs>
<laughs> 정확하게 해줘야지. 아니, 뭐, 야, 빨리 온나 해야지, 또. 어?
아니, 근데 갔을 때 그 볼링 치더니 문 먼지가 다, 다 때가 다 죽었다니까. 그 덮, 덮쳐 보는 거는. 갓길로 들어가서 다행이지. 거기 사차선으로 서면은 소방차가 하고 소방차 때리고 튕기갖고 잔해물에 막아갖고 이제 그거 하는 거라.
아니, 사차로 왔으면 바로 소방차가 있었으니까. 우리는, 아니, 우리는 한참 앞에 있었으니까. 또 쌀담배가 또 막고 있었잖아. 오자마자 나 바로 대본데, 뭐, 씨발, 뭐.
잔해물이 튕기갖고 잘못 막고 사람이 가쁘니까.
와, 씨, 대리구로 안 들린다.
뚱, 뚱, 뚱 하는 거 아이가?
어.
이런다, 차 이러, 훅, 구부러진다. <laughs>
힘을 못 주노.
대리구로 안 들린다.
와, 물도 뭐 제일 빠르 싶은데 내가.
아, 이 일 점 이 톤 아이가 일 점 삼 톤이가.
일 점 사 톤. 아, 점사가.
그냥 씨, 안 들리지, 씨.
아니, 점사라도 그거를 못 든다고.
안 들리잖아, 무거운데. 옹아, 나온나?
돌려 쳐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이 개인비하고 이게 작업비 많이 줘야 되겠다, 이거는. 어, 벌스로 많이 줘야 되겠다. 어.
일어나면 되겠네.
더 밀을까?
아, 요거는 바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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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다른 거야, 이거. 저, 조금만 요거
우와, 씨. 그래, 씨. 와.
일단 빠지는 다 하지.
어, 어, 이걸로 일단 홀치면 되잖아. 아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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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하면 되는데, 나는 이, 그, 살짝 할래.
에이, 땡기면 된다, 땡기면 돼. 에, 땡기면 돼. 이거 잘했습니다, 이거.
저, 웅아, 걸고 하자, 걸고. 걸고 하자. 어? 걸어가 하자, 걸어가, 걸어. 이거, 야, 잠깐만, 웅아. 이, 한 장씩 들면 안 되나, 이거? 이것만 그거 하고.
실티라도 무거워. 무거워 못 들어오는데.
야, 이씨.
되겠어요.
장난, 이 뭐, 자, 가, 어디서. 내 들어 오니까. 이 뭐, 씨. 혼자서도 들겠다, 이씨.
돌죠, 고모. 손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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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혼자 여기 저기.
아이, 그.
벌써 치즈가 그죠? 아이고.
혼자 좀 힘들다, 그제?
어, 그럼 혼자 뜬다는데 뭐, 가만히 놔둬, 가만.
어? 혼자 좀 까봐라.
잘해야 되는데.
나무를 밑에 깔고.
아예 들어 올리려고.
상요 손으로 갖고 들으면 되겠습니다, 한 장씩. 이 뭐, 무게 얼마 안 됩니다.
아, 무거운데.
아이, 이거.
요거는요?
아이고,
이거는 무가가 하고, 예.
혼자 들어 올린다니.
이거는 무가가 하고, 예. 아, 이것만 무가가 하고, 이거는 손으로 들으면 돼.
혼자 든다는 게. 힘이 나도 들어온다는 게.
지랄하고. 뭐, 좋나?
내가 매니아 올려야지. 십몇, 아니, 십몇 년 아니네. 한 칠 년 했는데.
야, 문 땅에 뭘 못 다 그 던지면 되지, 마. 들어봐라.
나, 나.
아, 씨, 안 되겠다. <laughs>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문 열어라.
그래서.
문 열어라. 문 열어라, 이씨. 뒤에 거 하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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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에 거, 아, 잠깐만. 자, 저, 웅아, 저, 다친다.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어, 니 먼저 온디라, 뭐.
그래야.